프로야구 9번째 심장 NC 다이노스에는 프로 무대를 처음 밟는 젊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꿈의 무대를 앞둔 선수들은 누구보다 설레는 마음으로 훈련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대만 치하이에서 정수영 아나운서가 전합니다.
신생팀 NC 다이노스는 젊습니다. 젊음이 곧 재산이자 강점입니다. 슬로건도 거침없이 가자입니다. 경험이 없다는 약점이 있지만 젊은 패기 앞에서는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지난해 퓨처스리그 15승을 거둔 이재학은 자신있게 형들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또 1군에서 제대로 던진 적이 없으니까 긴장하지 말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자신 있게 이제 겁 없이 그냥 붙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긴장과 설렘은 어쩔 수 없습니다. 빠른 발과 탁월한 수비 능력이 강점인 외야수 마나킬. TV에서만 보던 구장에서 야구를 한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일단 TV에서만 보던 그 프로 구장 이런 데서 제가 이제 뛴다는 거에 대해서 많이 설레이고, 일단 관중 많은 데서 일단 시합한다는 거 자체가 많이 설레이고 기대됩니다.
꿈을 향해 거침없이 질주하는 선수들을 위해 칭찬과 격려도 아끼지 않습니다.
지금 한 게임 한 게임 하면서 그 모습들이 굉장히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고. 이런 것들은 우리는 항상 알지? 거침없이 가는 거.
누구보다 설레는 마음으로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NC 다이노스의 젊은 심장들. 이들의 패기와 열정이 어떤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지 벌써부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대만 치하이에서 KNN 정수영입니다.